예. 구광모 경찰이 촬영하려면 하라는 듯이 담배를 둘이서 피고, 예, 미리 나와서 구광모를 엄호하고 있다, 이거예요. 제가 따라 가보겠습니다. 두 분이 아주 여기 두 분입니다. 이 경찰. 예? 어떻게 마스크도 안 쓰고 그러세요? 예? 경찰, 국민은 신뢰도 이점이 안 믿는다 이거요. 그런데 공권력 행사를 해요? 예? 구광모 경찰, 구광모 경찰, 부시 경찰, 부시가 사적으로 사용하라. 공공운수 노조 오늘 기자회견 두 번 있는데 지금부터 경찰의 불법 부당한 거 이제 민주노총에서 경찰 고소고발로 응징하라. 온전히 경찰 국민이 믿지 않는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공권력으로 사용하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? 이거 뭐 마스크도 안 쓰고 뭐, 에? 경찰이니까 안 쓴다 이거요. 어디 여기 뭐 여기를 뛰어다녀? 어? 어디 여기를 나는 당신들 놓쳐도 예, 무단횡단 안 합니다. 다 아시죠? 어? 경찰 해체만이 답이다 이거요. 경찰과 정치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요. 정치와 아니 경찰과 국민의 문제다 이거요. 해체시키라 이거요. 언론도 무조건 보도만 할 게 아니라 고소고발부를 만들어서 경찰 싸그리 고소고발하세요. 경찰 취재부 본사에도 있고 다 취재부 만드세요.
기자님들 경찰 법과 원칙 지키는 거 보셨어요? 일선에서? 그냥 일상화돼 있다 이거요. 지가 지 맘대로 하는 거라 알아. 이 경찰은. 이 차량만 해도 이거 누구 돈으로 이거 다 사가지고 이거 하느냐 이거요. 어? 경찰 사기 떨어진다 이거요. 문재인 대통령이 필요한 건 대형 집회 데모 막겠다 이건데 그거 막는 거하고 이거 나와서 육갑 떠는 거하고 차별을 해줘. 어? 이걸 믿습니까? 대통령님, 김창룡이 믿어요? 경찰 믿어요? 국민을 안 믿는다는데 특히 정세균이가 잘 믿는 것 같아. 정세균이가 코로나 방역 성공한 총리입니까? 어떤 신문은 코로나 방역 성공한 정세균이가 뭐 저 대권 초석이 되느니 희한한 기사 쓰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식당 총리, 화학 총리, 경제 총리, 경찰 총리 당장 내려오라. 경찰 아니 경찰 총리 우리의 지구에 한참 하래요. 내려오라면 내려오라 이거요. 그 방도 빼라 이거요. 뭐 그 여럿이 살아. 여기 아주머니들 거기 가서 좀 일시 거주하게 하라 이거요. 여기 하는 행태도 희한하죠. 택시를 여기다 쭉 세워놓고 저희가 그냥 나와서 스스로 타고 다녀 여기는. 어? 서울중앙지검 앞에 가봐. 자기들이 다 콜택시 불러서 타고 다녀. 구광모 하는 행동이 하나부터 열까지. 에? 이게 뭐 저 경비들 해가지고 뭐 다 무찔릴 수 있다 이거예요. 경찰에 고발하는 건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. 실리도 없는데 고발해봐야 뭘. 우리한테 걸려봐봐. 아직 당신들 고소고발 하나도 안 했어. 어? 그러니까 이기는 줄 알아? 구광모가 대한민국에서 이길 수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어. 여기 카페 대장 이길 수 있는 건달 동네 가서도 얻어 맞아 내가 알기로는. 에? 언론도 집회 주최 측도 경찰에 먼저 경고하세요.